2025년 1월 1958년생 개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1월 1958년생 개띠 분들에게는 안정적인 환경 속에서 가치를 재확인하고 새로운 활력을 얻을 수 있는 달이라는 키워드가 어울립니다. 개띠는 대체로 성실하고 온화한 성품을 지니고 있어 주변의 신뢰를 받으며 꾸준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그동안의 경험과 노력이 서서히 결실을 보이거나 긍정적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큰 변동 없이 평온한 흐름이라 해도 방심하거나 무리에 빠질 우려가 없지는 않습니다. 개띠 특유의 책임감과 충직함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이지만 때로는 과도하게 남을 돕거나 고민을 떠안다가 정작 본인의 스케줄이나 건강을 놓칠 위험이 있음을 유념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열정과 휴식, 개인 일과 주변 도움 사이에서 균형점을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월초 운세. 1월 초는 새해를 맞이하는 분주함과 동시에 작년 말부터 이어진 크고 작은 과제들이 마무리되거나 혹은 마무리가 필요해지는 시기입니다. 가족 모임이나 친척 지인들과의 약속이 겹치면서 정신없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개띠는 원래 사람들을 배려하고 약속을 중시하는 편이라 주변에서 부탁이 들어오면 거절하지 못하는 성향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이 겹칠 때 무엇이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지 재점검해야 합니다. 개띠는 성실하지만 동시에 책임감이 강해 모두 잘 해내야 한다는 부담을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새해라 모임이 많아 식사나 음주 기회가 잦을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으로 접어들면서 체력 회복이 예전만 못할 수 있으니 야식을 자제하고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키려 노력하세요. 새해의 희망찬 분위기 속에서 일상 속의 작은 즐거움을 찾아보는 태도가 심리적 에너지를 높여줍니다. 개띠는 본인도 모르게 주변을 웃게 만드는 친화력이 있는데 이 점을 살리면 좋은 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월중 운세. 1월 중순에 접어들면 새해의 업무나 활동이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은 부서별 팀별 계획이 명확해지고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분들도 올해의 전략과 목표를 구체화하는 단계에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 개띠 특유의 충직함과 성실함이 드러나 여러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거나 협력을 이끌어내기 좋은 흐름입니다. 중순에는 지인을 통해 새로운 사람을 소개받거나 오래전에 연락이 끊겼던 지인과 뜻밖의 재회를 할 수 있습니다. 개띠의 친화력이 크게 작용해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을 넓혀갈 수 있습니다. 무턱대고 새로운 일에 뛰어들기보다 기존에 하던 일이나 확인된 기회를 확실히 다지고 확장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개띠는 원래 신중한 면이 있으나 주변에서 부추기면 의외로 과감하게 투자하거나 변화를 시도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미묘한 변화나 업계 트렌드를 무시하지 말고 조금씩 수용해 보려는 태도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 매체 사용이나 소통 방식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조금씩 배워나가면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수도 있습니다. 월말 운세. 1월 말이 되면 초중순에 추진해온 업무나 가정사, 개인적 프로젝트들이 어느 정도 결실이나 윤곽을 드러내게 됩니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게 될 수도 있고 아직 보완이 필요한 부분을 확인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개띠의 성실함이 이 시기에 더욱 빛을 발하겠지만 한편으로 지나치게 꼼꼼해지면 스스로를 압박할 위험도 있습니다. 그동안 진행된 일에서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을 객관적으로 살펴보며 2월 이후 계획을 재조정하면 좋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해라고 단정하기보다 여유롭게 발전 가능성을 탐색해보세요. 1월 내내 바쁘게 보내셨다면 월말쯤에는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재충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 특유의 온화함이 가족 간 화목을 더욱 돈독히 만들어줄 것입니다. 월말에는 한 달 동안의 생활 패턴이 몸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체중 변화나 수면 패턴 등을 한번 살펴보고 필요한 개선책을 마련하면 2월 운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운. 1958년생 개띠분들은 이제 중장년기의 한복판을 지나가고 있어 무엇보다 규칙적인 자기관리가 핵심입니다. 1월에는 날씨가 춥고 건조해 호흡기 질환이나 관절 통증 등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으니 생활습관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감기나 독감 등에 걸리면 예전처럼 빠르게 회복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비타민, 미네랄 등 영양 섭취를 골고루 하고 가벼운 운동과 충분한 수면으로 면역력을 유지하세요. 개띠는 책임감이 커 스트레스를 속으로 삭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가벼운 산책, 취미활동 등을 통해 정신적 피로를 풀면 체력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모임이 잦아 식사나 음주 기회가 많을 수 있으나 무심코 습관화되면 신체 부담이 급격히 커집니다. 절제된 음주와 저녁 식사 후 가벼운 운동을 고려해보세요. 금전운. 1월의 금전운은 차분한 안정세가 예상됩니다. 갑작스런 횡재나 큰 지출 요인이 나타나기보다는 꾸준한 관리와 절제된 소비가 뒷받침되면 서서히 재정이 좋아지는 흐름입니다. 새해라 경조사나 모임이 많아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미리 예산을 세워두고 꼭 필요한 곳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면 재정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개띠는 원래 모험을 크게 선호하지 않지만 주변에서 이거 놓치면 손해라는 식으로 부추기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투자나 재테크는 냉정한 판단을 거쳐 소규모부터 시작하는 편이 좋습니다. 기존에 묵혀뒀던 취미나 재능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작은 수익이라도 놓치지 말고 착실히 모으면 연말에 꽤 쏠쏠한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직장 생활 중인 개띠분들에게 1월은 새해 조직 재편과 목표 수립이 이루어지는 시기로 개인의 역량을 발휘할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띠의 성실함과 충직함이 인정받아 새로운 책임을 맡거나 팀에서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할 수도 있습니다. 개띠는 다른 사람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반면 본인은 의견을 과하게 절제할 때가 있습니다. 상사나 동료에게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어필해보세요. 혼자만 잘한다고 좋은 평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팀 전체에 기여했는지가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어려움을 호소하면 기꺼이 도와주되 자신이 해야 할 일도 빼먹지 않는 균형을 잡으세요. 1월부터 체계적으로 성과를 쌓아가면 2월이나 3월 인사고과 시점에 긍정적인 평가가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작더라도 차곡차곡 쌓이는 결과물이 향후에 큰 힘이 됩니다. 대인관계. 개띠는 원래 친화력과 충직함으로 주변에서 인기가 많지만 때때로 과도한 배려가 본인의 에너지를 소진시키기도 합니다. 1월에는 가족, 친지, 동료와의 만남이 잦아지는 만큼 적절한 거리 두기와 본인만의 시간 확보가 필요합니다. 자녀나 배우자, 부모님 등과의 관계에서 개띠의 따뜻함이 큰 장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만 지나치게 간섭하거나 과도하게 걱정하지 않도록 주의하면 갈등이 줄어듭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친구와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뜻밖의 도움이나 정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단 본인이 부담스럽다면 정중하게 약속을 조절해도 괜찮습니다. 팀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개띠 특유의 충직하고 성실한 면이 돋보이면 상대방으로부터 두터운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지나친 희생일 수 있으니 적절히 선을 긋는 연습도 함께 하세요. 행운의 색상. 2025년 1월 1958년생 개띠 분들에게는 차분한 회색톤 혹은 연갈색 계열이 심리적 안정을 주고 주변의 신뢰감을 불어넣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나치게 화려한 색상보다는 온화하고 자연스러운 색채가 개띠의 진정성을 잘 드러냅니다. 의상이나 액세서리 혹은 인테리어 소품에 활용해 보시면 전체적인 운세 흐름에 긍정적인 기운을 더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이번 달에는 편안한 신발이 개띠분들의 운세를 보조해 줄 수 있는 소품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새해를 맞아 바쁘게 움직여야 할 일이 많고 이곳저곳 돌아다닐 기회가 늘어납니다. 편안한 신발을 신으면 피로도가 줄어들고 스케줄을 소화하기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발 건강이 전신에 미치는 영향이 큼을 고려할 때 중장년층인 개띠는 발이나 무릎 관절에 무리가 덜 가도록 신발 선택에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 발이 편안하면 심리적으로도 안정이 생깁니다. 모임이나 업무상 만남이 잦은 1월에 편안함으로부터 오는 여유가 개띠 특유의 따뜻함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행운의 숫자. 1월에는 3과 7이 비교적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어떤 계약서를 작성하거나 번호를 선택할 때 혹은 중요한 날짜를 정할 때 3이나 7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숫자는 어디까지나 상징적인 의미이므로 너무 맹신하기보다는 심리적 부적 정도로 가볍게 활용하세요. 주의사항. 개띠는 책임감과 온화함이 강해 주변을 돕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한계 이상으로 돕다 보면 본인 일정이 밀리거나 피로가 쌓여 건강이 악화될 수 있으니 적절히 선을 지키세요. 올해 뭔가를 꼭 이뤄야 한다는 조급함에 빠지면 오히려 운세 흐름에 역행할 수 있습니다. 1월은 차근차근 기반을 다지는 달로 삼고 매사에 안정적으로 접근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스스로 의견을 제시하기보다는 물러서려는 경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가정에서 중요한 결정이 있을 때 본인의 생각을 명확히 밝히지 않으면 오해를 낳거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연말 연시가 지나갔다고 해서 안심하기보다는 여전히 추운 날씨와 바쁜 일상이 이어질 수 있으니 건강을 위한 생활습관을 적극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결론. 정리하자면 2025년 1월은 1958년생 개띠분들에게 차분하게 흐름을 살피면서도 본인의 페이스를 지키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대박 운보다는 안정과 내실이 돋보이는 달이며 남을 돕고 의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스타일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건강 면에서는 면역력과 관절 관리에 유념하여 무리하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금전적으로는 무난한 안정세가 예상되나 지나친 지출은 미리 차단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직장이나 대인관계에서는 개띠 특유의 친화력과 성실함으로 사람들의 신뢰를 얻게 될 것이며 필요한 순간에 본인의 의견을 분명히 표현하면 더 큰 지지를 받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이달의 성패는 얼마나 균형감 있게 움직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개인 시간과 타인을 돕는 시간을 조화롭게 운영하고 기회가 왔을 때는 너무 물러나지 말고 당당하게 실력을 발휘한다면 1월을 아주 뜻깊게 마무리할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2월 이후로 이어지는 흐름도 한층 수월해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2025년 1월 1970년생 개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1월은 1970년생 개띠 분들에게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시도할 수 있는 달이라는 키워드를 붙일 수 있습니다. 개띠는 원래 성실하고 충직한 성향으로 주어진 일을 꾸준히 해내는 모습을 주변에서 높이 평가합니다. 이번 달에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인맥을 토대로 한층 더 탄탄하게 발돋움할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다만 큰 성과나 대변력을 기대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작은 목표부터 달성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방식이 운세를 더욱 상승시킵니다. 개띠 특유의 책임감과 온화함 덕분에 주변의 신뢰를 얻을 수 있으니 만약 새로운 프로젝트나 협업 요청이 들어온다면 이 기회를 잘 살려보세요. 무엇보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는 태도가 1월 운세를 긍정적으로 만드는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월초 운세. 1월 초에는 새해를 맞이하는 들뜬 분위기와 함께 지난해에서 마무리되지 못한 일들이 다시금 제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족, 친지, 지인들과의 모임이 잦아지면서 개인 시간이 부족해질 수도 있는데 개띠는 남들에게 싫은 소리를 듣는 걸 꺼려하다 보니 모든 약속을 수락하기 쉽습니다. 여러 사람들의 부탁이나 제안을 모두 들어주려고 하다 보면 정작 자신의 중요한 일을 놓칠 수 있습니다. 내가 꼭 해야 할 일과 부탁받아서 해주는 일을 잘 구분해 우선순위를 정해보세요. 바쁜 스케줄 와중에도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으로 머리를 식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쌓인 피로를 제때 풀지 않으면 월말까지 이어지는 체력 저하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새해를 맞아 가족과 많은 시간을 보낼 기회가 생길 텐데 작은 갈등이 있다면 대화를 통해 미리 풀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 특유의 온화함이 가족 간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월중 운세. 1월 중순이 되면 새해의 기운이 본격화되면서 직장이나 사업체에서는 2025년 목표와 프로젝트가 구체적으로 진행됩니다. 개띠는 원래 책임감이 강해 맡은 업무를 끝까지 해내려는 성향이 있는데 이번 달 중순에는 그 장점이 더욱 돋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주위 사람들과의 협업이나 팀 프로젝트에서 개띠의 충직함과 성실함은 큰 자산이 됩니다. 특히 갈등 상황이 발생할 때 개띠가 나서서 중재해주면 분위기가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전혀 새로운 일을 벌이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오던 일에 작은 변화를 주는 정도가 좋습니다. 예를 들면 업무 방식을 조금 효율적으로 바꾸거나 가정 내 생활 습관을 개선해보는 시기입니다. 새해 초에 이미 지출이 많았다면 중순쯤에는 다시 한번 예산을 점검해보는 게 좋습니다. 개띠는 꼼꼼한 편이긴 하지만 주변 요청에 약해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월말 운세. 1월 말에 접어들면서 한 달 동안 진행해오던 업무나 계획들이 어느 정도 결실 혹은 윤곽을 드러낼 시점이 됩니다. 개띠의 성실함 덕분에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있지만 작은 변수도 생길 수 있으니 막바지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월초 중순부터 추진해온 일들에 대한 피드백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잘된 점과 부족한 점을 구분해 2월에 개선할 부분을 미리 구상해두면 운세 흐름이 더 좋아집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심리적 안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는 책임감으로 인해 자신을 돌보는데 소홀하기 쉬우니 월말에는 마음의 여유를 갖도록 해보세요. 2월 초에 큰 일이 예정되어 있다면 1월 말쯤 구체적으로 일정을 잡고 필요한 자료나 인맥을 정리해두는 편이 안전합니다. 건강운. 1970년생 개띠분들은 이제 중년기에 접어들면서 체력 관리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1월은 날씨가 춥고 건조하기 때문에 신체 저항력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다음과 같은 점에 신경 써보세요. 새해 맞이 행사, 직장 업무, 가족 문제 등 여러 가지 일로 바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일을 처리하려다 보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감기, 몸살 등에 걸릴 위험이 커집니다. 장시간 앉아있거나 반대로 무리하게 움직이면 허리, 무릎 등에 부담이 가해집니다. 하루 10에서 15분 정도라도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걷기를 실천해 근육 경직을 풀어주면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취미를 찾으세요. 개띠는 책임감이 강해 스트레스를 쌓아두기 쉬운데 혼자 즐길 수 있는 소소한 취미가 마음 건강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금전운. 1월의 금전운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예상 외 지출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계획적 소비가 매우 중요합니다. 개띠의 선량함을 이용해 주변에서 쉽게 돈을 빌리거나 부담을 전가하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한 번 한 번은 작은 금액이라도 모이면 큰 지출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나 가족을 위한 선물, 지인 모임 비용 등을 리스트로 만들어두면 과도한 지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 제안을 받았다면 무리한 모험보다는 소규모로 시작해보는 편이 좋습니다. 개띠 특유의 신중함을 발휘해 충분한 정보 수집 후 결정하세요. 예적금 등 안정적인 저축 방법을 유지하면 2월 이후 재정이 한층 탄탄해질 수 있습니다. 개띠는 목표액을 설정하면 꾸준히 실행하는 의지가 강한 편이므로 그런 장점을 살려보세요. 직장운. 직장 생활 중인 개띠분들에게 1월은 한 해의 역할이 구체화되는 시점으로 팀 내 중요 위치를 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띠의 성실함과 타인에 대한 배려심은 조직 생활에서 두드러진 강점이 됩니다. 상사나 동료가 신뢰를 보내와 작은 프로젝트라도 리드를 맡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책임지고 도움이 필요하면 주변 지원을 받는 게 좋습니다. 다소 성격이 다르고 일처리 방식이 다른 사람들과 협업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개띠의 유연함과 포용력이 빛을 발하면 갈등 없이 순조로운 진행이 가능합니다. 무난하게만 끝내기보다 작은 성과라도 기록해 두고 보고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3에서 4월 인사고과나 평가 시 본인의 기여도를 객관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대인관계. 개띠는 원래 가족과 친구, 동료 등 주변 사람들에게 친근감을 주며 의리가 있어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편입니다. 1월에는 모임이나 약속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대인관계가 넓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자녀나 배우자, 부모님과 충분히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의 생각을 교환해보면 좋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함께 상의하면 신뢰감이 더욱 깊어집니다. 오랜만에 만나게 된 친구나 지인을 통해 새로운 정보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평소 소홀했던 연락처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개띠는 남을 도와주려는 마음이 강해 때로는 자신의 스케줄까지 희생하게 됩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도움을 주는 것이 서로에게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 2025년 1월 1970년생 개띠 분들에게는 밝은 갈색 계열이 긍정적인 기운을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뜻한 톤의 갈색인 베이지, 카멜, 연갈색은 개띠의 온화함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대인관계에서 부드럽고 편안한 이미지를 연출해 줍니다. 일상적으로 자주 쓰는 소품이나 옷차림에서 포인트 색상으로 활용해보면 좋겠습니다. 10. 행운의 소품. 이번 달 개띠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소품으로는 가죽 커버가 달린 다이어리 또는 가죽 소품을 추천합니다. 새해가 시작되면서 일정이 많아지고 해야 할 업무와 개인 스케줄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가죽 커버 다이어리에 매일매일 할 일을 적어두면 실수를 줄이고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가죽 소품은 세련된 느낌과 동시에 내구성을 주어 개띠가 추구하는 안정감과 책임감을 상징적으로 표현해 줍니다. 다이어리를 꾸준히 들여다보고 관리하다 보면 내가 잘 해내고 있구나라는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개띠 특유의 자기 효능감과 맞물려 더 큰 동기가 되기도 합니다. 행운의 숫자. 이번 달에는 4와 8이 개띠분들에게 작은 상징적 힘을 줄 수 있는 숫자로 보입니다. 날짜나 시간 혹은 연락처를 정할 때 이 숫자를 활용하면 심리적으로 안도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숫자에 대한 맹신보다는 운을 부르는 징표 정도로 가볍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의사항. 개띠는 책임감을 중시해 주변 부탁에 아니오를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한계를 인지하고 무리가 갈 정도면 적절히 거절하거나 대안을 제시해보세요. 새해 초 모임이나 가족 행사가 많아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미리 어느 정도 선을 정해두고 소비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1월부터 큰 성과를 내고 싶어 서두르다 보면 오히려 불안감만 커질 수 있습니다. 개띠의 장점인 꾸준함과 성실함을 바탕으로 천천히 나아가는 게 좋습니다. 반복되는 모임과 업무로 피로가 쌓이기 쉽습니다. 제때 쉬고 소소한 즐거움을 찾는 것이 2월 이후 활력을 지속하는 데 중요합니다. 결론. 종합하자면 2025년 1월은 1970년생 개띠분들에게 내실을 다지며 안정적으로 전진하는 흐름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급격한 변화를 도모하기보다는 이미 진행 중인 일이나 익숙한 분야에서 작은 성과를 쌓는 것이 좋고 인간관계에서도 너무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친절과 협조를 베푼다면 신뢰도와 만족도가 함께 오를 것입니다. 체력과 재정 상황을 꼼꼼히 점검하면서 큰 욕심 없이 차분히 할 일을 해나가면 1월 말에는 꽤 보람 있었다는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한 달을 잘 운영해 놓으면 2월 이후엔 좀 더 활발하고 적극적인 선택을 해볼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무엇보다 개띠 특유의 선한 의지와 책임감을 잃지 않는다면 2025년 전체 운세 역시 탄탄하게 이어지리라 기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